자, 이토는 누구인가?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부끄럽다, 얘들아. 이거 뭐 낯간지럽게 우리 뭐 자기소개를 하니, 우리끼리. <laughs> 늘 최고의 히어로가 되는 그날까지! 이게 제 포인트죠? 이름, 청이토. 나이, 21살. 생일, 어린이날. 팀은 어디? 우리 브이라이저다. 어쩌다 보니까 끌려갔다. 직업, 히어로. <laughs> 팬닉. 팬닉 뭐라고, 얘들아? 한번 쳐볼까? 우리 팬닉 뭐라고? 물고기. 그치? 연어 누구야? 떠니다가. <laughs> 그치? 우리 물고기 친구들이죠. 아구 잘했어. 언어. 한국어는 100%. 일본어. 당연히 특촬물을 보는 여자답게 듣는 거 할 수 있고요. 말하는 거 어느 정도 되고요. 한자 어느 정도 읽으니 60으로 잡겠습니다. 자, 좋아하는 거. 자, 매운 음식 엄청 좋아하죠, 우리? 맨날 닭발이나 이런 거 먹으면서 위 아프다면서 쩔쩔매지만 맛있게 먹는 이토. <laughs> 안 그러십니까? 안 그래, 안 그래? 맨날 매운 거 먹고 아, 위 아프다 하는데 맛있어. 그리고 여기 카페인도 약간 아메, 아이스 아메리카노 정말 좋아하죠, 여러분? 맨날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달달달 떨면서 아, 미친 카페인 먹으면 안 되는데 너무 맛있어요 하면서 맨날 생쇼하는 이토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하지만 그런 것도 귀엽잖아요. 뭐? 불만 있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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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그런가요? 자, 싫어하는 거. 아, 진짜 이딴 거 왜 갖고 오는지 모르겠어. 벌레! 세상에서 끔찍하게 싫어합니다. 진짜 오시면 아주 꿀밤이 때릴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귀신. 저희 방 그 규칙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도인데 귀신이나 갑툭튀 있으면 밴당합니다. 그냥 아주 멋있게 밴당해 버리는 거지. 그리고 세 번째로 싫어하는 거, 단 음식. 미친 듯이 단 음식 정말 싫어합니다. 공게임은요. 그 있잖아. 너 자본주의의 노예라고 들어봤어? 공게임은 그 특별한 그런 거 있지? 그 돈을 바꿔 채워진다더나? 약간 그 내가 하기 싫지만 언젠가 약간 좀 하이라이트 할 때 그런 자본주의 느낌으로 공게임을 한다고. 하지만 나 히어로야, 얘들아. 무섭지 않아. 그런 거 무섭지는 않아. 그럼 나 멋있으니까 괜찮아.
<laughs> 어쨌든 다음 장 넘어갈까요? 우리 더 궁금한 거 있어? 나에 대해서? 우리 그렇게 많이 사교했는데 뭐 궁금한 거 더 있니? 자, 여기! 좋아하는 애니랑 특촬! 저희 방송은 무슨 방송이죠? 자, 빨리 외쳐! 채팅 치라고! 우리 방송이 무슨 방송, 얘들아? 그치! 얘들아! 특촬 방송! 그치! 멋있어, 멋있어! 아주 알렸다게 잘해, 우리 물고기들이! 자, 그러면 좋아하는 거! 남편 나왔다, 남편! 여기, 여기 남편! 내가 약간 남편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여기 국가에 여기 마벨장 여기 가운데 있는 레드 여기 여기 내가 남편 공개 안 하는데 사실 내가 유부녀거든. 내가 마벨장이라. <laughs> 뭐 불만 있냐? 야, 내가 마벨장에 약혼녀라는데 왜 불만 있냐? 농담이고. 고카이저 정말 좋아하고 진짜 10번 넘게 봤습니다. 그리고 가면라이더 작품 중에서는 뭐라고 얘들아? 뭘 시작한다? 그렇지! 어구, 잘했어. 실험을 시작하지! 빌드 정말 좋아합니다. 가면라이더 작품 중에서 제일 좋아합니다. 센터장, 광기 있는 눈빛 아주 맘에 들어. 요즘 말눈광이라고 하지? 완전 멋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완전 핫하고 핫한 킹크오자, 이거 참을 수 없겠지 얘들아? 맨날 맨날 새로운 빌드업과 새로운 시도를 하는 킹오저. 현재로서 가짜이지만 정말 아끼고 있습니다. 킹크오자. 그리고 우리 애니메이션. 이제 물고기들아, 내 남편 누군지 알지? 자, 헌터헌터 내 남편 누구? 우리 그렇게 많이 봤는데 다 틀렸어. 샤르나크야. 다시 외워. 안 되겠네 우리 물고기들. 샤르나크 좋아합니다. 키라도 물론 좋아합니다. 마샤몬킹 좋아해. 그리고 세 번째로 좋아하는 거, 페어리테일. 약간 이렇게 보면 약간 모험하고 성장하는 느낌. 전체적으로 보면 성장하는 느낌이지? 물론 고카이저 우리 마벨짱은 완성형 그 자체였지만 <laughs> 성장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제 천천히 알아가면 될 것 같아. 자, 다음 장 넘어가 볼까요? 자, 좋아하는 게임. 벌써 망게임 냄새가 슬슬 나긴 하는데 망게임 냄새가 스물스물 나지만 엘소드 좋아합니다. 뭐? 불만 있냐? 싸울래? 저 옆에. 자, 우리 물고기들 보시면 내 최애가 누군지 알 거야. 내가 유일하게 방송에서 난리쳤던 애가 한 명 있지. 누굴까나? 누굴까나? 어떻게 리듬 게임에도 전대물 잡냐고. 이거 말이 돼? 그렇지, 우리 앙크 카나타. 리듬 게임에서부터 전대물을 잡아버리는 여자. 이 정도면 특촬의 여자가 아닌가? 자, 다음 장 넘어갈까요? 이게 무엇이냐? 세상에서 제일 존경해야 될 분이 두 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쪼님이고요. 두 번째는 사공사님입니다. 네, 작가님 두 분 모시겠습니다.
와, 저기 작가님 있다. 우리 쪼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안녕, 안녕, 안녕. 이렇게 어여쁜 몸을 만들어준 우리 쪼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사공사님! 아이고, 우리 사공사님 솔직히 저희 방송에서 많이 보셨죠, 여러분? 최고의 리거. 아이, 봐봐 얘들아. 아, 이것 봐. 안 보여? 이렇게 예쁘게 해주는 사공사님. 이것도 뭐 보여줘야 됐구만. 아. 짠! 아, 부끄러워. 빨리 옷 입어야 돼. 아, 부끄러워. 아, 빨리 옷 바꿔야 돼. 옷 바꿔야 돼. 이거 보세요. 우리 사공사님 많이 의뢰 들어오고 딸내미가 효도하겠습니다. 얘들아, 나 딸내미 효도 많이 해야 됐거든? 나 방송 많이 봐줘야 돼. 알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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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많이 봐줄 거지? 딸내미 최고의 딸내미가 돼서 돌아올게요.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자, 다음 장 뭐지? 아, 벌써 목표야. 짧아 짧아. 근데 우리 많이 봤으니까 짧아도 괜찮다 생각해. 목표! 이번에 목표가 바뀌었습니다. 돈이 좀 생겨가지고 한 달에 유튜브 4번 올릴 수 있습니다. <laughs> 유튜브는 자본으로 굴러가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원래 9월 30일이 이토 데뷔 날이잖아요. 근데 24년 9월 30일까지 4,000명까지 한번 찍어보는 걸로 우리 노력해보자고요. 그만큼 열심히 나도 노력할 테니 나 따라와 주는 거야. 따라와 줄 거지? 그리고 이토는 히어로답게 주 1회 특촬 관련 토크하기. 우리가 원래 저번에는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내조를 칠 때도 있었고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약간 안 좋은 그런 게 있었잖아? 이번에는 좀 뜯어 고치자는 마인드로. <laughs> 그래도 1회니까 내가 주 3회 방송하잖아? 무려 3분의 1을 특촬 방송을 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면라이더 많이 보고 올 거고. 알겠지? 알겠지 얘들아?